아유, 좋습니다.
티샷은 한 번만 원샷 온리. 자, 안녕하십니까, 원샷온리. 오늘 2024년도 처음 라운드를 오산 공군 비행장 체력단련장에서 하게 됐습니다. 오늘 또 친구들 같이 나왔는데, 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자기 이름, 그거 닉네임.
아, 쭈니짱입니다.
아, 베스트 try.
원샷온리.
레디입니다.
자, 오늘 9홀 두 바퀴인데 재밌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좋은 시청 바랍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6번을 먼저 시작합니다. 초구 쭈니짱.
아우야.
나쁘지 않습니다. 살았습니다.
아유, 씨야, 왜 완전 땡겨버리는데?
오, good shot.
Good shot. 잘 갔어.
오, 페어웨이 한가운데 갔습니다.
한가운데 갔어.
자, 3구 원샷을 치겠습니다.
샷.
아, 잘 갔습니다.
아, 이제 가운데. 나랑 같이 돼. 같이 가.
괜찮습니다. Good shot. 왼쪽, 왼쪽, 왼쪽. Nice, nice on.
Nice. Nice, nice.
맞습니다.
아주 잘했다. 오케이, 거의.
배초 어프로치. 오, 이거 어프로치 했습니다.
세다!
내리막, 오, 내리막인데.
세다, 세다, 세다!
오, 자고, 아유, 약합니다. 한 번 더 합니다.
이어치기 합니다. 여기 스크린하고 똑같습니다.
밟아도 돼? 밟아도 돼?
돼? 아, 우리 그런 거 신경 쓰지 마.
나이스. 아우, 약하다. 오케이. 자, 오호, 오케이입니다.
세다!
나도 더블.
더블을 두 명.
너 진짜 처음부터 더블 하냐? 아, 나 맨 땅에 두 번 굴렀어.
영림 파퍼팅?
예.
아, 역시. 못 넣었어!
와우.
<laughs> 못 넣었어. 보기!
야, 볼이 좀 큰 것 같다.
누구야?
홀컵이. 큰 건지 뭔지.
아니, 여기 안 굴러.
안 굴러, 안 굴러.
아까 쳐보니까 안 굴러. 지금 물이 습기가 많아.
보보 땄다. 자, 7번 홀 파3.
아, 네!
<laughs> 퐁당입니다. <laughs> 퐁당입니다.
안 나왔냐?
예.
자! 역시. Nice.
입니다. Good shot 돌아갑니다.
Good shot.
Nice. 아, 왼쪽.
땡겼! 땡겼! 오!
살았습니다. 가봅니다.
똑같은 거.
하라고 쳐.
물수제비 살았잖아.
물수제비 살았습니다. 이거 웬일입니까 이거. 자, 발 빠집니다. 조심하십시오. 나오기만 합니다. 조심해 조심해.
이거 어떡하지?
빨리빨리 해.
이거.
거의 스탠스가 안 나와서 죽은 거나 다름없습니다. 무리 안 합니다. Nice. 똑같습니다. 해저드하고. <laughs> 저 빨간 핀인데 와서 쳐.
에이.
한 번 더 합니다. 이거 아닙니다. <laughs> 왜 또 빨간 거 쳐야지 왜 이걸 칩니까? <laughs>
이거 아니야?
당연히 빨간 겁니다.
빨간 거야?
<laughs>
야, 나 얘기를 해주지.
이쪽 꺼내놓고 쳐. 꺼내놓고 쳐. 이제 앞으로 와. Nice.
아, 나는 이건 줄 알았지.
데디 어프로치
빨간 거라고 얘기했습니다.
잘합니다.
무조건 다 빨간 겁니다.
아, 뭐야. 노란 저쪽 핀 아니야?
아니야.
일단 내가 니어입니다.
네가 니어. 맞아.
에이씨. 나 오케이 줘도 되잖아. 안 줘?
뭔데? 많이 했어? 많이 한 거 아니잖아.
엄청 많이 했지.
너무 갑니다 이거.
이거도 뭐 숫자가 있기 때문에. 오케이 안 줘도 이건 넣어. 양파 같아.
Nice touch. Good! Nice 파!
Nice. Nice 파.
좋습니다. 오, 세다 오늘.
이게 아니고, 야, 너 세네.
이거 뭡니까?
다 세.
불고기.
불고기 없어요.
불고기.
왜 이렇게 세? 막 치네, 막 쳐. 땅!
Nice.
오케이, 오케이. Nice 파.
오. 감사합니다.
자, 본인이
오, 오, 퍼팅 많이 합니다 이거.
뭐야 너 지금 하나, 둘, 셋, 넷, 퍼트 네 번 한 거야?
자, 8번 파4.
그러니까 장타자들은 하여튼 오비야 공중으로.
너무 왼쪽, 너무 왼쪽 괜찮아? 괜찮아요. 안 짧아? 좋아.
오호, 오호호호. 아까처럼 살았는지 가봅니다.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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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근데 이거 뭐야? 연못 위로 같이 가자.
이것도 싼 거. <laughs>
같이 가자.
아니 나 드라이버 연습 안 한 게 티나나 봐.
해저드잖아.
네.
근데 저거 무슨 말이야? 연못 위로 공략하면 오비야.
공중으로 치면 무조건 오비라고.
절로 치지 말란 얘기지.
치지 말란 얘기야. 오비를 쳐. 오비를 이제 해저드가 아니고 오비로 인정한다는 거야.
아, 그린으로.
어디 갔어? <laughs> 어허, 또 힙니다. 아, 괜찮, 넘었다, 넘었어. 충분합니다. 대디 서드. 어, 크다. 컸어. 나이스 어프로치.
아이고.
까비.
야, 확실히.
까비, 오케이.
아이, 더블. 아이, 공다.
땅. 까비.
조금 더 봤어야 되네. 클럽 잘 챙기시고요. 아까 계속 우드만 계속 갖고 가야 돼. 난 유틸리티를 계속 가져갈 거야. 세 번 쳐야 돼. 아, 빼. 도로 가. 도로 가.
난 벌려 나오겠다.
아, 땅 벌려. 벌렸다.
어쨌다. 걸리고 나오네.
어, 걸리면 나와.
야.
샷.
야.
야.
허허. 괜찮습니다. 살았습니다.
우리도 안 치는데 치니까 이러네.
그냥 유틸리티 치지. 아이언이나.
아이언인데 한번 쳐보겠다고.
빨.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잘 갔습니다. <laughs> 떼구루 떼구루 떼구루.
또 없으면 되지 뭐.
빨간 거 안 보입니다.
알아, 알아.
어? 막 맞고, 막 맞고 들어왔습니다.
Luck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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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ucky. 이거는 막 쳐도 되네. 어? 망이 다 커버해주네.
<laughs> 망이 다 커버야죠. Good shot! 잘 던졌습니다. Good shot! 아, 괜찮아, 괜찮아. 멀리 안 갔어. 어프로치 더 합니다, 한번. 아, 왼쪽. 아, 잘 붙였습니다.
아, 조금 더 오른쪽으로 왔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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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약하네.
아, 나는 덜 본 것 같은데 그래도 야, 많이 봤네 생각보다.
이게 먼저 합니다.
나이스. 아,
오호, 파이팅입니다.
나하고 똑같은 위치인데?
갈까?
감사합니다. 아까비, 오케이.
마지막에 딱 돌린 게 틀어졌네.
Nice. Nice.
샷.
아, 약간 돌았다.
좋아. 똑바로. Good shot.
아, 같은 방향이다, 야.
잘 갔습니다. 오, 잘 갔습니다.
어, good shot. 왼쪽으로 돈다.
아, 또 오른쪽이야.
아, 괜찮아. 얘 옳은 그리 하는 거야.
옆집 좋아합니다. 옆집 좋아해. 옆집 계속 오른쪽 갑니다.
<laughs> 얘 남의 집 좋아해. <laughs>
그렇죠. 괜찮아.
아니, 방향성이.
나이스. 뚝 떨어집니다 이제. Nice on.
또 챙기느라고 또.
아, 왜 왼쪽이야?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습니다.
멈췄다. 오케이, 오케이. 어씨, 나도 이거 붙이기만 해야 되겠다. 여기 버디 할 생각이 안 되겠다, 이거. 딴 데 같으면. 나이스.
애매하다.
애매하다. 이건 오케이 될 것 같아.
재봅니다.
될 것 같아.
오케이.
그래서
아유, 갑니다.
짧아.
오케이.
아유, 새 가슴.
잘 갔다. 그 방향이 최고야. 어, 왼쪽이 최고야.
따라옵니다. 오, 결국 가운데로 왔습니다.
잘 갔어.
아, 오른쪽 자꾸 얘기하니까 왼쪽으로 땡겨치잖아. <laughs>
Good shot. Fade 이쁘게 왔습니다. <laughs> 완벽한 뒷땅입니다. 그래도 갔습니다.
그런 거 아니야?
자, 50m 갔습니다. 50m. 오, good shot. 잘 돌았습니다. 떼굴떼굴 많이 합니다, 오늘.
나이스.
잘 갔습니다.
잘 갔어, 잘 갔어.
<laughs> 아, 왜 이럽니까? 오늘 첫 출연인데 너무 긴장한 거 아닙니까, 이거?
아,
베스트토이 오늘 첫 출연입니까?
예, 스크린은 몇 번 했는데 이거는 또
볼이 낮긴 낮았구나.
천천히 합니다.
볼 지장 없습니다.
Good shot! 약간 왼쪽. Good shot! 오, 잘 들어갔습니다. Nice on!
올라가는 것 같은데?
잘 올라갔어.
오, 잘 갔어.
방향 왼쪽.
그래서 잘 갔어.
오, 멋있게 갔습니다.
어.
On 됐어, on 됐어.
7번 안 썼단 말이야.
Nice on. 아, 조금 잘 갔다, 잘 갔다.
아, 너무 찍었다.
잘 갔어.
오호. 오. 이것은 사고입니다, 사고. 좀 더 와야 되는데.
아, 짧네.
까비.
Nice. Nice, nice, nice.
오.
아, 버프에는
그게 좋네. 대처 퍼팅. 나이스. 오, 오케이.
무조건 오케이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자연스럽게 오케이입니다.
어? 파? 파 아닌 것 같은데? 파인가? 뭐? 아닌데? 파5야 이거.
포 갖고 와서.
나 포 맞아.
뭐냐?
그 다음에 잘라친 다음에 들어와. 아, 이것은 애매합니다.
또 애매, 계속 애매해. <laughs> 퍼팅 연습 계속합니다.
자, 기본에서 파를 한번 세이브.
꽝.
아, 오케이.
오케이.
조금 더 봤어야 되는구나.
야, 너 놓은 거 우측을 더 봤어. 그래서 왜 이렇게 많이 봤지? 그랬는데. 오, 돌았습니다.
오유, 간신히 들어갔습니다. 간신히.
돌았습니다.
간신히 들어갔습니다.
원파 3 보면 대판이요?